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요번에 또 제 팬이 또 후원도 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좋은 영상들도 많이 찍어가지고 또 열심히 올리겠습니다. 자, 또 오늘 난실에 왔는데 굉장히 환경이 참 좋습니다. 저도 부산에 있을 적에 여러 난실에서 가두리에서 많이 키워봤는데 지금처럼 이래 좋은 난실은 또 처음입니다. 신화도 잘 크고 아주 멋집니다. 우리 형님 왔네. <laughs> 너무 멋지지? 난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국선아! 자, 난실에 들어왔습니다. 이거는 산채 복륜입니다. 복륜. 제 팬이 또 와가지고 또 하나 또 던지주고 갑니다. 자, 키우라고. 이거는 또 형님이 도화를 또 하나 또 잡았네. 자, 지금 꽃이 달리가 있는데 나중에 피면은 또 올리겠습니다. 이야, 여기 또 가지꽃이 또 가지가 지금 꽃이 막 달리가 나옵니다. 자, 난실이 널찍하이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. 들어오니까 꽃향기가 막 나서 이래 보니까 이제 마삭줄이 백화등이 꽃이 이제 막 피 있습니다. 향기를 막 뿜어내네 지금. 이 바람개비처럼 생겨가지고 좋다. 자, 이쁘게 지금 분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. 널찍하게 너무 좋은 환경입니다. 저도 여러 군데 가두리를 해봤지만은 이렇게 잘 크고 좋은 난실은 또 드뭅니다. 다른 데는 막 칸을 많이 찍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여러 칸을 해가 좁게 쓰고 이런데 이는 너무 넓고 지금 신화들도 굉장히 잘 크고 있습니다.
뾰족뾰족 올라옵니다. 이쁘지? 요것도 빨리 신화가 다 올라와야 될 낀데. 와, 요즘 바빠가지고 어머니가 몸이 좀 안 편찮으셔가지고 그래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래도 형님이 또 이래 잘 키워주고 있습니다. 너무 감사하고 늘 고맙게 생각합니다. 굉장히 우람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벌어지면 또 환상적일 것 같습니다. 이야, 단념 너무 멋지지? 또 이쪽에 또 이래 보니까 지금 오후에도 빛이 너무 좋거든요. 요 이래 보면은 이 적홍화인데 작년에 꽃을 피웠는데 집에서는 이게 그냥 퍼렇게 무지처럼 나오는데 빛이 좋아하니까 이래 서반을 또 밀고 올라옵니다. 자, 이렇게. 그러고 또 <laughs> 이 꽃 확인도 못해 달린는지도 몰랐는데 지금 하나 또 내밀고 있습니다. 여기 <laughs> 요 청홍소, 홍화소심 청홍소인데 지금 신화가 지금 양쪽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어디가 요 있네. 깨끗하게 올라오지요. 우리 홍화소심 청홍소 이쪽에도 지금 신화가 또 이렇게 보족보족 아주 사랑스럽게 막 올라옵니다. 자, 아따 이쁘다. 자, 이 홍화소심입니다. 우리나라 명품 청홍소.
적홍화 신화들도 지금 작년에 한쪽 받고 또 양쪽으로 또 열심히 성장하고 있습니다. 두화, 이거 사신 분, 저한테 이게 두화 구입하신 분 잘 키우십시오. 요 서반을 가지고 올라옵니다. 끼두화로 구입했는데 이 서반을 꽃반을 확 가지고 나오더라고요. 여기 작년 신화거든요. 작년 신화 성촉 다 되고 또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따, 이쁘게. 설백 호봉. 이야, 멋지다. 아름답지? 이 한쪽 받고 또 한쪽에서 또 이렇게 신화가 이만큼 더 자랐어요. 1년에 작년에 두 촉을 받았거든요. 이게. 이것도 굉장히 많이 자랐습니다. 소심. 그냥 민단엽에 뭐 이런 변방에 이게 소심입니다. 소리 들립니까? 굉장히 후육질에 막 이것도 같은 종류인데 이게 죽을 것 같아 가지고 형님 심어놓은 거 내가 또 샀습니다. 이거. <laughs> 이건 제일 짙게 종자로 남겨두고 전진촉하고 새촉은 판매를 하고 이렇게 제가 두 분을 또 키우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난초입니다. 판매를 하고 또 종자를 남기고 또 이렇게 키우고. 이게 진짜 물 하나 딱 난초 하나 딱 걸려야 되는데 이건 네 촉을 받았습니다. 네 촉을. 이쪽에 두 촉, 이쪽에 두 촉. 작년에 네 촉을 받았는데. <laughs> 좀 자랐나. 이쁘다.
서반단역 지기지. 이건 누아의 복색을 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전격 배양하고 있습니다. 자, 앞으로 또 잘 꽃대 달리면 멋지게 한번 발색까지 한번 해보려고. 사지가 좀 많이 들었나? 이거는 올라올 적에는 서성을 가지고 올라와 가지고 그냥 나사지도 없었는데 이거는 이제 성장하면서 이렇게 후발로 나사지가 들어옵니다. 3번 단역. 올해 신화 멋지게 잘 나야 될 텐데. 원홍사. 요거는 판매를 하고 제가 캐가지고 있습니다. 요것도 새초계를 구입해 가지고 이 한쪽 작년에 멋지게 받고 또 이렇게 한쪽에 또 신화가 또 올라옵니다. 한약 잘 생기지. 자, 벌써 또 10분이 넘어가 버렸네. 진짜 와, 멋지지. 원래 이제 중투를 한번 빡 터져야 될 텐데 지금 안주까지는 호로 지금 발전하고 있습니다. 뭐 이게 앞으로 엄청난 대물이 될 것 같습니다. 야, 배부릅니다. 이런 거 보면 뭐.
야, 참, 이게 언제 인간 되겠노, 이거는. <laughs> 참, 기구한 운명을 가진 난초입니다. 이게 <laughs> 제 바짝이 난초인데 이제 첫 신화입니다. 이 3년 전에 이거 한쪽 생강은 한쪽 팔아가지고 내나 그대로 있다가 저한테 와가지고 지금 이제 작년에 첫 신화 받았습니다. <laughs> 자, 또 다음에 좋은 영상 또 만들어 가지고 또 올리겠습니다. 자, 이런 꽃반들 잘 보십시오. 이런 것들 굉장히 귀한 종자들입니다. 이런 반을 가진 난초들은 지금 이 세력 받기 전하고 또 받고 난 후하고는 또 엄청나게 틀리거든요. 자, 이런 거 무늬 잘 보십시오. 이런 난초들. 자, 항상 또 전란하시고 또 좋은 난초들 귀한 거 나오면은 또 영상에 담아서 또 올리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항상 전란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아, 아름답다. 이런 산반들 잘 키우십시오. 이런 무늬. 자, 이런 게 공부입니다. 공부. 황산반에 이 녹산반이 쫙 녹아가지고 백골 깊숙이. 자, 이런 거는 꽃이 좋습니다. 또 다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